네, 안녕하세요. 홍교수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합격자 이벤트 안내 영상입니다. 어, 합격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 이번 회차가 굉장히 좀 힘든 회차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어, 약 두 달 정도 이렇게 기간이 늘어나면서 정신적으로도 어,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이벤트 어, 참여하셔서 기프티콘 이렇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페이지는 총 세 개고요. 어, 이벤트 안내, 그 다음에 어떻게 참여하면 되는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우리 이제 단톡방에 지식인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을 위해서 조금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페이지는 어, 이벤트 내용입니다. 어, 합격수기 이벤트, 요게 이제 제목입니다. 합격수기를 작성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스타벅스 기프티콘 메뉴 랜덤으로 해서 어, 삼십 명에 이렇게 추첨해서 드릴 거고요. 어, 이제 내용은 합격 수기, 노하우, 그리고 공부 자료 등 자유롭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제 스타일 잘 아시죠? 뭐 단체, 단체 카톡방에 뭐 터치하거나 뭐 공부 방법에 대해서 터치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유롭게 작성하시면 되고요. 이제 네이버 카페, 어, 기계기사 독학하자, 어, 그 카페나 이제 개인 블로그, 뭐 네이버 블로그나 뭐 다음 블로그나 괜찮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자유롭게 작성하시면 되세요. 자, 주, 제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내용이 요거예요. 어, 후배들에게 이제 도움이 되는 내용, 요런 거 이제 위주로 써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여러분 이제 대학교 처음에 들어갔을 때 뭐 혼자서도 이렇게 잘 하시는 분은 있겠지만은 보통 대부분은 이제 선배 또는 이제 과 동기, 어, 이런 이제 학생들의 도움을 받아서 아, 앞길을 잘 헤쳐나가죠. 그래서 후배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 어, 요거 위주로 잘 작성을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어, 요 내용을 좀 가져와도 될지 모르겠는데 요분이 이제 답장을 안 해주셔가지고, 자, 보시면은 어, 제목이 이렇습니다. 어, 요점 정리는 아니지만 작업형 주의사항입니다. 꼭 읽어보세요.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해서 제가 이제 더보기에 어, 링크를 남겨 놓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읽어보시면은 어, 정말로 다른 후배들, 뒤에 올 후배들을 위해서 마음을 가지고 이제 작성을 하셨거든요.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치킨 한 마리라도 보내드리고 싶어요. 어, 하지만은 이제, 어, 이분, 이분이 이제 대답을, 댓글을 안 달아주셨는데 혹시나 이 영상 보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자, 그래서 요 후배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 어, 해주시면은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참여 방법 안내 드리겠습니다. 일단 기간은 구월 오일 토요일까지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까지죠. 기간은 일주일이고, 어, 작성하신 다음에 멜론 네이버 닷컴 요거 제 메일이죠. 요걸로 이제 아래 내용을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작성하신 글 링크, 글 링크입니다. 주소 유알엘 복사하는 기능이 있어요. 네이버 카페 여기 보시면은 글 요렇게 있고, 여기 보시면은 글 유알엘 복사하시는 게 있습니다. 요걸 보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내용 스크린샷, 요걸 이제 하시면은 본인이 썼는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함은 꼭 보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거 핸드폰 번호나 카카오톡 아이디를 보내주셔야 제가 스타벅스 기프티콘이나 어, 뒤에 이제 보낼 기프티콘을 보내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둘 중에 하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간은 구월 오일 토요일 자정까지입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는 카톡방 지식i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음, 우리 이제 단체 카톡방이 있어요. 거기서 어, 자기가 공부한 거 그리고 알고 있는 내용들을 다른 학생들에게 어, 지식을 이렇게 나눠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굉장히 감사한 분들이고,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치킨 한 마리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어, 치킨이 싫으시면은 뭐 다른 메뉴 이렇게 선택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냥 보내드리지는 않습니다. 자, 이벤트 참여하신 다음에 아, 브랜드랑 메뉴, 어, 여기 이제 요거 있죠. 어, 요거 이제 잘 아시고 일 대일 톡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전하고 싶어요. 음, 요 밑에 계시는 여기 이제 아이디를 쓰시는 분들이고요. 이제 단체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 저한테 일 대일 채팅 어, 걸어 주신 다음에 이벤트 참여했어요 하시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분들 중에 이제 안타깝게 어, 이번에 고배를 배, 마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분들은 이제 나중에 어, 합격자 발표, 어, 이건 삼 회차에도 할 겁니다. 삼 회차에도 할 거니까 그때 저한테 다시 말씀해 주셔서 그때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합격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생 많이 하셨어요. 자, 불합격하신 분들도 어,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거 이번 주말 동안 푹 쉬시면서 생각하시고 이제 앞으로 나아갈 길 선택해서 잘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감사합니다.